자, 천백이십삼 번 문제 봅시다. 자, 비커에 담긴 물에 가열을 하면 당연히 물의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 일 분마다 물의 온도를 재니까 다음과 같이 중요한 거 있다. 일정하게 올라갔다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시간과 그거에 따른 온도가, 물의 온도가 나와 있는데 얘들이 지금 뭐야? 변화가 일정하다는 거에 우린 포커스를 맞추면 되는 거야. 이해갔어? 그러니까 시간이 커짐에 따라서 온도도 커지고 있죠. 그럼 뭐다? 일차 함수식이라는 거야. 그럼 이 수많은 정보를 다 땡기려고 하지 말고 순서쌍을 만들어 버려. 영일 때 십이잖아. 그럼 영, 십. 근데 얘는 개꿀이야. 왜? x가 영일 때 y 값이니까 얘가 바로 뭐다? y 절편일 거거든. 얼마나 기분이 좋아. 하나의 점만 더 땡길 거야. 자, 일일 때 십삼이잖아. 그럼 어떻게 일, 십삼 이렇게 적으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친구들 초보니까 x가 뭔지를 좀 생각해 놓자. x는 시간이야. 분이고 y는 뭐죠? 어, 온도야. 어, 도씨가 되겠지. 자, 기울기 구하자. 자, 기울기는 x의 변화량 일 빼기 영분의 십삼 빼기 십이니까 얼마 나옵니까? 삼 나오겠네요. 자, 기울기가 삼이고 y절편이 십인 그런 일차함수식 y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이 되겠죠. 너무 쉽죠? 어, 요렇게 구하는 거야, 얘들아. 자, 십오 분 후에 물의 온도를 구하시오. 십오 분 시간이 뭐야? x잖아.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x가 십오일 때 그에 상응하는 y값을 구하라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식이 뭐냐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십 얘잖아, 얘. 그럼 이 식에다가 x에다가 얼마를 십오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y는 십오 집어이면 십오 곱하기 삼 사십오 더하기 십이니까 결국에 y는 얼마? 오십오가 나올 거야. 자, 단위는 분이겠죠. 아, 이구나, 이구나. y는 온도죠. 그러니까 이거 적어놓으면 편해. 온도죠, 온도. 그러니까 십오 분 후에 온도는 얼마? 오십오 도씨. 잘 따라오고 있나요, 친구들? 자, 봅시다. 가열하기 시작한 지 몇 분 후에 물이 끓기 시작하는가? 자, 물이 끓으려면 여기 나와 있죠. 백 도씨에서 끓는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온도가 맞죠? y가 온도인데 온도가 백이 돼야 되겠지. 이번에는 어떻게 한다? y 값이 백이 될 때 그때의 시간을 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이 식에다가 y에다가 얼마를 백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백은 삼 엑스 플러스 십이 될 거야. 그럼 삼 엑스는 구십 이쁘게 나오네요. 자, x는 어떻게 됩니까? 삼십. 와, 딱 물 끓는데 삼십 분이나 걸려. 바로 답은 얼마? 삼십 분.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